지금 요새 하는 놈으로 그냥 다 들어가요.
다, 네, 다 요새 하는 거예요. 근데 지붕 모양을 좀 바꾸려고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이제 요새 하는 모양으로 그런 전형적인 옛날 초가지붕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하자는 얘기 아니야?
아니,
아니,
원래 이제 이게 저긴데 이거는 아까 말한 팔짝집인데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야가 여기까지 오지.
음.
한 방집은 그리고 여기서 야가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 이렇게 생기는 거야. 아까 여가 팔짝집이 되는데 야가 낮아지기 때문에 출입구가 적어지는 거야.
아,
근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어, 어. 더 기울기를,
높이가 올라가고 끝까지 왔으니까 출입구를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예 안쪽에서 이것만 당기면 올라오면서 점점 가운데가 높으니까 들어가는 데는 문제가 안 되는 거야.
아, 뭔 얘기인지 알았어.
이게 특별히 여기다 솟을지붕을 만들지 않아도 돼.
지금 여기가 높아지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가 높아지니까 굳이 여기서 바로 또 꺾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걸 낮추게 되면은 얘가 야는 낮은데 야는 이만큼 정도 올라와야 된다는 그런 식이.
응, 그렇지. 응. 이렇게 낮추게 되면은 낮아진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생기면은 이 높이로 올라와야 되는데, 만약 이렇게 생긴다면,
그러면
너가 높아지니까 굳이 계단은 점점 가면서 낮아지잖아. 이게 서서 올라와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이거지. 이게 굳이 솟을 지붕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 이거지.
음.
뭔 얘기인지 알지? 이게, 응,
그건 이해 가는데 그러면 자, 이쪽은 그러니까 서쪽이냐?
응,
서쪽이냐? 서쪽은 그냥 이런 식으로 아까 기존의 망대로 이렇게 하고 여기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이런 식이라는 얘기 아니야?
하고, 응. 그렇게 해도 돼. 그렇지.
쉽게 얘기하면은.
응. 아니, 여기도 근데 이제 여기는 방풍이고 여기는 방풍이 아니면 좀 이상하면 같이 이렇게 해도 돼.
단순하게 하자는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해도 여기가 까대기가 이만큼 있어. 여기 부분이.
음,
응? 여기 부분이 있어. 꺾어서 하니까. 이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리고 너가 말대로 여기를 이렇게 해서 또 방풍지붕으로 할 수도 있어. 이쪽은. 상관이 없어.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하면 들어갈 때 편하게 들어가고 할 수 있다 이거지.
음. 어, 어, 어.
오케이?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여기는 출입구 문제 때문에 여기를 좀 높여야 되겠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결론은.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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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꺾고 체향을 꺾고 여기다 창문 하나 내주고.
근데, 근데, 근데 내가 이제 저희 보는 입장에서는 뭐냐면 여기 이렇게 맞배 지붕을 하게 되면 이 마감재가 좀 달라져. 이렇게 되는 집은 굳이 저렇게 용마루를 안 달아. 왜? 더 심플하게 해버려. 바짝 붙여버리는 용마루를 다는데 여기를 방풍처럼 또 만들면 또 여기는 또 한옥 지붕처럼 이게 용마루를 원형 용마루를 쓰는 형태가 된단 말이야.
그치. 각이 생기니까 용마루가 들어갈 수밖에 없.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다 원형 용마루를 하면은 다 여기도 원형 용마루를 해야 돼.
어, 어, 어.
그것도 되긴 하지. 그 뭐, 맞배 중에다 원형 용마루를 달긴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얇게 하면은 그냥 평 이렇게 저기 이렇게 휘인 이 판자떼기 판자 쉽게 하면 판자떼기 쉽게 이렇게 딱 갖다 덮여야 되는데 이렇게 각이 지면은 용마루처럼 둥그스름한 걸로 마감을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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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얘기잖아. 그러면 다 여기 용마루를 하더라도 여기는 아까 내 생각대로 여기는 나 그냥 예쁘게 좀 저기 하고 한옥처럼 하고 이쪽은 그
음, 음. 여기는 한 방풍을 하고, 음,
아, 그냥 거기도 해요.
아니 뭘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요.
할 때 해야지. 뭐.
오케이.
아니 이쁘게 좀 할 수 있으면
이쁘게 하려면 그렇게 양쪽 다 해야 이쁘지. 할 때 이렇게, 이렇게, 그걸 안 하면 이렇게 찌르려서 안 해.
한쪽은 오고, 한쪽은 안 오고, 한 집도 이렇게 하는데,
응, 맞아.
이거 지금 여기는 이렇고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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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얘기 아니야. 쉽게 내가 요구하는 건 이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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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내가 요구하는 것은
응,
저쪽 선이 여기가 안 보여. 그게 이쪽도 저렇게 생겼던가 어떤가 보고 이쪽서 보면 이쪽은 아 저쪽도 그렇게 생겼겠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보면은 알 수 있지만, 여기서 보면 모르고, 여기서 보면 모르고 그런 거야.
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다 모양이 나오지만
그쪽에서 보면 안 되지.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된다고.
응.
아 여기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저쪽 집도 저쪽도 그렇게 생겼겠구나. 관심이 없으면은 지나가면서 보면은 이쪽에서 보면은 다, 아 저쪽도 이렇게 생겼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아, 그냥, 그, 얼마나 더 들어가가지고 그냥
누가
아니,
해요.
아니 내 얘기는
덜 들어간다고요.
음,
아까,
거기 못
공사비를
아까 한 거보다
들어가요.
줄이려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하자는
음.
훨씬 덜 들어가요.
얘기지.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된다는 만난 얘기지.
예, 옥상으로는 마음대로 갈 수 있고.
거기를 사람이 못 들어가.
아니요, 들어가게요.
아니, 서서 들어가요.
마음대로 들어가요.
서서 들어가.
예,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응.
그게 그렇게 해요, 그냥.
어떻게
그렇게 하죠. 응.
근데, 그때
자, 그렇게 하게.
뭘 어떻게 해?
여기 사장님 식으로.
이런 식의?
이렇게.
응.
아, 여기도 나는, 여기도
너는 지금 네 말은 지금 이렇게 하자는 얘기야 이렇게? 이건 완전 너무 단순하지 않아? 그렇게 하면 창문을 어디다 낼 거고?
창문이 여기에 들어가지, 여기.
벽이 생기니까.
그리고 여기가 너는 지금 여기서 끝나는 걸로 판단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있어. 여기가.
똑같이 그냥 양쪽에
저쪽 옆면이.
응.
세워서 안 돼요?
여기 부분이 2m에 2m의 까대기가 생겨.
뭔 말인가 이해가 안 가는데. 아, 나도 모르겠다.
아니, 봐봐.
어머니 어떻게 한다고? 그냥 또 위아 양쪽 다 똑같이 한다고?
봐봐, 봐봐.
똑같이 그냥 하게 생겼.
봐봐. 봐봐. 여기가 지금, 여기가 한번 솟아나왔고, 여기가 한번 솟아나왔잖아, 이렇게. 근데 지금 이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야. 이게 여기를 이렇게 한다고 해도 여기가 있다고, 이게.
그치. 이쪽 내가 요구하는 부분은 이쪽이고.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안 하니 여기까지, 여기가까지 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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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이만큼이 비어 있고, 이렇게 해도 이만큼이 이거 없어. 이렇게 생긴다 이거야.
사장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아이고,
아니, 끝까지 가고 이렇게 두 개만 해도 돼.
아, 이게 이 공간만 남아 있는 거고.
이 끝까지 가고 남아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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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런 식이네.
창문이 어디냐면요. 여기에 창문이 달려요. 여기하고 여기.
또 하나, 하나, 하나.
두 개, 양쪽. 양쪽에.
예, 다.
예. 창문 크기는 좀 약간 좀, 뭐 1m 50에 1m?
어, 좀 길어야, 어, 커야 돼.
이 정도. 좀 왜냐면 이게 맞배지붕 하면 창문을 더 크게 달 수 있어요.
응, 응.
한옥집처럼 하면은 이게 크게 못 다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높이가 더 오기 때문에, 여기, 옛날, 이렇게 되면은 한옥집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경사가 져야 되니까 이렇게 가잖아. 근데 여기는, 이게 좀 맞배지붕을 하면은 이게 창문을 조금 더 크게 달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창문 크기는 그때 결정하지. 뭐 얼마나 커질지.
난간이 낮은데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어? 그런 집들보다?
뭐,
난간이 낮더라도 여기가 지금 이 높이가 있으니까 이 높이가
높이가 있으니까, 어, 그렇지.
그니까 그거는
얼마 돼?
근데 그 높이는 이제 난간에서 거기까지 높이는 한 1m 한 50?
이게 바닥에서 이 꾹꾹 끝에 끝에 끝.
이 정도. 아니,
아, 여기서부터 1m 50?
난간, 좀, 그치. 여기서 지금 평고대가 생겨도 여기서 생기니까, 1m 50 정도 되니까, 1m에 뭐 1m 이런, 조금 크게 달 수는 있다, 이거지.
1m 50?
음,
1m 50이면 커.
예. 이거 너무 커도 안 돼.
네, 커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지붕이 높이
그렇지.
멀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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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멀쭉이야.
있잖아. 바람 때리면은 이렇게 벌렁벌렁벌렁 하니까.
그리고 보기도 안 좋고.